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, 조금 의외의 조합일 수도 있겠는데요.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의 통찰을 통해서 어, 목회자의 역할을 한번 들여다보는 그런 흥미로운 분석 자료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. 그 하루키 책 직업으로서의 소설가 아시죠? 그걸 바탕으로 한 거예요. 소설가로서 하루키가 자신의 일을 어떻게 봤는지, 또 그게 오늘날 뭐랄까 공동체를 이끄는 역할과는 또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.
네, 특히 하루키가 뭐 문학상이라던가 그런 세상의 인정 같은 외부적인 요소보다 무엇을 훨씬 중요하게 여겼는지, 또 스스로 생각하는 역할의 한계는 뭐였는지 이런 걸 들여다보면 좀 생각할 거리가 많을 겁니다.
그렇죠. 이 자료를 보면 하루키는 젊은 시절에 그 유명한 아쿠타가와상 후보에 올랐어도 정작 수상에는 뭐랄까 큰 관심이 없었다고 하잖아요.
네, 맞아요.
단순히 상을 못 타서가 아니라 그때는 뭐 재주바 운영 때문에 너무 바빴고 또 자기 글에 만족하지 못해서 아, 이게 상 받을 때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점이 저는 좀 인상 깊었어요.
맞습니다. 그 초기 두 작품에 대해서는 스스로 아, 이거 내 능력의 한 이십, 삼십 퍼센트밖에 발휘하지 못한 것 같다. 이렇게 평가할 정도였으니까요. 그런 상태에서 큰 상은 오히려 좀 부담이었겠죠.
아, 부담이요.
네, 그에게 중요했던 건 상이 아니라 바로 그 실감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자신이 진짜로 의미 있는 것을 만들고 있다는 그런 느낌, 그리고 그걸 알아주는 독자가 있다는 그런 생생한 감각 말이죠.
아, 실감. 그 외부의 평가가 아니라 내면의 확신 같은 거군요. 그리고 독자와의 연결.
정확합니다. 그래서 그는 오직 이제 자신을 좋아해주는 독자들, 그 독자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을까, 여기에만 집중했습니다.
네네.
더 나아가서 자신이 창작에는 재능이 있지만 비평까지 할 능력은 안 된다고 아주 명확히 선을 그었어요. 자기 역할에 대해 아주 냉철하게 인식하고 그 안에서 최선을 하려고 한 거죠.
음, 소명이라는 단어를 직접 쓰진 않았지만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면 마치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, 그러니까 소명을 따르는 삶, 그렇게 보이네요. 막 무한히 욕망을 쫓기보다는 자신의 자리를 아는 태도랄까요?
네, 그렇죠. 현대사회가 보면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원하고 욕망을 향해 막 달려가도록 부추기는 경향이 있잖아요.
맞아요.
하지만 자신의 역할과 좀 무관한 욕망에 사로잡히면 결국 자신과 또 공동체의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런 점에서 하루키의 태도는 좀 시사하는 바가 큰 것 같아요.
자, 그렇다면 이 통찰을 목회자의 역할로 한번 가져와 보면 어떨까요? 소설가가 독자를 위해 존재하듯 목회자는 성도를 위해 존재한다. 뭐 이런 점에서 출발할 수 있겠네요.
네, 그렇죠. 소설가는 이야기를 통해서 독자들이 뭐 사랑, 용서, 배신 같은 삶의 어떤 근본적인 문제들을 마주하게 하죠. 때로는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세상을 보는 어떤 새로운 눈을 뜨게 하기도 하고요.
음, 독자는 그런 허구 속에서 오히려 자신의 진짜 모습, 뭐 숨겨진 욕망이나 가식 같은 걸 발견하기도 하고요.
어, 듣고 보니까 정말 좋은 설교나 깊은 목회적 돌봄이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이야기의 힘으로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드는 거죠.
바로 그겁니다. 그리고 더 흥미로운 지점은요. 글쓰기가 작가 자신의 내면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객관화하면서 스스로를 치유하는 그런 과정이 될 수 있듯이 목회 활동 역시 목회자 자신을 성찰하게 만든다는 점입니다.
아, 그러니까 성도를 돌보는 일이 결국은 자신을 돌보는 일이 될 수도 있다. 이런 말씀이시군요. 관계 맺는 과정에서 목회자는 필연적으로 하나님, 타인, 그리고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깊이 성찰하게 되거든요. 자기 객관화를 경험하는 거죠. 어쩌면 이 과정 자체가 목회자의 어떤 내적인 상처를 치유하고 성장시키는 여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.
와, 오늘 하루키의 시선을 통해서 직업적 역할을 다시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신선하네요. 외부의 인정보다는 자신이 섬기는 대상과의 관계, 그리고 그 안에서 느끼는 의미와 그 실감, 여기에 집중하면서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태도, 이게 또 목회자의 역할과도 깊이 연결될 수 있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. 이게 당신에게는 어떤 울림을 주나요?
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당신의 역할은 무엇인가요? 그 역할의 경계를 인식하고 하루키처럼 그 안에서 의미를 찾으면서 기여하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세상 속에서 어떤 특정한 대상, 그게 독자든 성도든 고객이든 을 위해서 자신의 제한된 역할에 집중하는 삶은 과연 어떤 가치를 지닐까요? 그리고 어쩌면 바로 그 과정이 당신 자신을 성찰하고 치유하는 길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